그래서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율 털 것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며 이내 목숨 버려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그랬습니다. 다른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 목숨마저 버릴 수 있다는 거죠. 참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이건 이제 대단한 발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불법을 <clears throat> 올곧게 익혀서 아주 훌륭한 선지식이 되고 조사가 되려면은 정말 중간에 어떤 그 어려움도 만나지 않아야겠죠. 삼재팔난 만나지 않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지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비가 그 뒤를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며 그렇게 되어 있어요. 보살마음은 뭐 지혜도 포함되겠지만은 자비심을 뜻합니다. 자비가 온전한 자비가 되려면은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혜 없는 자비는 보통 우리 중생들이 느끼고 또 갖고 있는 그런 그 정이죠. 대개 정입니다. 그건 이제 자비라고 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이제 반야 지혜가 드러나고 보살 마음이 견고해서, 그래서 제불정법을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닫는다 그랬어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모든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을 잘 배워가지고 대성진리, 가장 바람직한 진리를 깨달은 뒤 그랬습니다. 그 불교에도 여러 차원의 가르침들이 있거든요. 뭐 소승교니 무슨 뭐 대승시교니 뭐 온갖 그 차원의 가르침인데, 여기서 대승진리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진리, 궁극의 진리, 더 이상 나아갈 데 없는 불교 최고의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치를 아는 게 이게 이제 불교 공부의 가장 중요한 요체예요. 그런 뒤에 그 다음에 육바라밀 행을 닦는 겁니다. 모르고 닦아봐야 그건 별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육바라밀을 닦는데 어떤 불교 이치를 제불정법을 잘 배워서 대성진리를 깨달은 뒤에 그때서 비로소 육바라밀 행을 닦는다. 그러면 아승지겁을 뛰어넘는 거죠. 아승지겁 동안 계속 닦는다는 게 아닙니다. 제불정법을 잘 배워서 대성진리를 깨달으면은 아승지겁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겹 만겹 의심 끊고, 이걸 이제 천겁 만겁이라고 그렇게 이제 잘못 표기가 돼가지고 잘못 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겹 만겹, 파이망의 중중, 원문이 그래 돼 있거든요. 중중, 거듭중자를 번역한 글자입니다. 천겹 만겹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잇사올자, 이것도 이제 뵙사올자라고 또 잘못 표기를 했는데 잇사올자라고 해야 돼요. 삼보를 이어간다. 소륭삼보, 원문이 그래 돼 있거든요. 천겁 만겁이 아니고 천겹 만겹입니다. 글자 잘못됐어요. 이건 이제 한글로 그냥 천겹 만겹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보를 이어간다. 끊어지지 않고 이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삼보를 뵙기는 거기서 뭘 뵙습니까? 삼보를 이어갈 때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시오리까. 한순간도 쉬지 않고 시방제불을 섬긴다 하는 거죠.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다 통달하옵거든. 모두 통달 이렇게도 해도 틀리진 않습니다만은 초기 번역이 아마 모다라고 돼 있죠. 아마 모다라는 말 잘 썼습니다. 모두 다라는 뜻에서 모다 통달하옵거든 그렇게 했었어요. 복과 지혜 함께 늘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보십시오. 복만 자꾸 우리가 따지는데 지혜, 복하고 지혜하고 함께 늘어야 된다. 복 없는 지혜는 그야말로 그야말로 너무 외롭지요. 그러나 지혜가 우선은 우선입니다. 근데 지혜 없는 복은 이건 뭐 코끼리에 진주를 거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경전에. 코끼리 목에다 진주 영락을 걸어봤던들 그게 무슨 좋은 줄을 알 것이며 제대로 쓸 줄 알겠습니까? 사람이 영락 구슬을 가지고 있어야 그걸 제대로 쓰죠. 그냥 복과 지혜의 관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복도 있어야 하지만은 지혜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있으면서 뒷받침 복이 있어야 된다. 그 어떤 스님은 그 소산 스님이라고 한 이가 있어요. 소산 스님은 아주 깨달음은 출중한데 지어놓은 이제 복이 없어가지고 당신이 사는 그 산에는 나무도 듬성듬성 나 있어서 뭐 한 끼 밥을 짓기 위해서 나무를 구하려면 그 나무 구하기도 그 산에서 어려웠답니다. 그래서 성글 소자 매산자예요. 이름이 소산. 한 끼 밥을 짓는데 나무 구하기도 그렇게 쉽지 않은 아주 높은 지혜를 가진 도인이 사는데도 그렇게 복이 없으니 그렇게 어려웠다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이 없으면 또 그럴 수가 있어요.
아무리 높은 도가 있고 깨달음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복은 복이고 지혜는 지혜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은 지혜는 없어도 복은 참 많죠. 그래가지고 아주 복은 잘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지혜만 보탠다면은 참 지금같이 풍요로운 세상에 아주 잘 살 수가 있는데, 지혜가 없으니까 이 풍요를 제대로 수용을 못하는 그런 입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복과 지혜 함께 누려 무량중생 제도하며 한량없는 중생을 제도한다. 복이 있고 지혜가 있고 지혜가 있고 복이 있고, 이게 갖춰져야 말이 먹혀 들어가요. 그게 갖춰지지 아니하면 참 아무리 말을 해도 감동을 주지 못하고 누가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과 지혜가 함께 늘어서 무량 중생을 제도한다. 한량없는 중생들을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여섯 가지 신통, 육신통이라고 해서 잘 알고 있는 일이죠. 무생법인 진리, 생사가 없는 그런 그 진리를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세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져올자. 우리 4대 예불문에서 4대 보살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관세음보살과 보현보살 두 분을 이제 여기서 거론을 했습니다. 큰 자비심이 있어야 되고, 큰 그 자비심으로서 보현보살과 같은 실천행이 뒤따라야 한다. 그래서 이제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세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져올자. 여러 갈래 몸을 나투어 미묘법문 연설하고 그랬죠. 지난번에 우리 공부한 32영신, 관세음보살의 32영신, 중생 근기 따라서, 중생의 입장 따라서, 또 그 중생의 성향과 성격과 수준에 맞춰서 잘 알맞는 그런 법문을 근기에 맞게 설하는 것. 그게 이제 관세음보살의 32영신이라고 하죠. 여기도 이제 여러 가지 몸을 나투라고 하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생 제도를 위해서 우리가 방편으로는 별별 모습을 나투고 별별 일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미묘법문 연설하고 미묘한 법문을 연설하고 지옥하기 나쁜 곳에는 광명 놓고 신통부야. 이런 능력이 있으면 참 제도 잘 될 거예요. 광명도 놓을 수 있고 신통도 보여줄 수 있으면 뭐 저절로 제도 될 것입니다. 방편으로 그것도 좋은 거죠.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그랬습니다. 이제 문화명자 면삼도 견화형자 득예탈이라고 하는 행선충원에 있었던 내용하고 뜻이 같죠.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여기는 보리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깨달음에 대한 진리를 깨닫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을 모두 내어가지고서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씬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뭐 꼭 그 펄펄 끓는 그런 물이 끓는 그런 지옥이 있다는 것보다는, 그보다는 당장에 우리의 그 어떤 분노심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 불교를 공부 잘하고 또 지혜롭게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갖춰진다면은 설사 분노가 일어나더라도 얼른 그 분노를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공격, 남을 공격하고 싶은 그런 공격심, 여기 이제 검수도산이라고 하는 것은 남을 공격하고 싶은 그 공격심입니다. 해치고 싶고 공격하고 싶고 하는 그런 그 공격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 검수도산 날씬 칼날은 연꽃으로 화하여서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사람 살다 보면 뭐 그야말로 화탕노탕 같은 그런 분노심, 온 세상을 다 태워버리고 싶은 그런 그 화, 분노가 나죠. 치밀 때가 다 있습니다, 누구나. 그리고 또, 뭐, 사람을 죽이고 싶은 정도까지 그런 그 공격하고 싶은 그런 그 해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나죠. 그게 이제 검수도산입니다. 검수, 칼검자, 나무숫자, 도산, 칼산, 이런 말이죠. 그런 그 표현이 바로 우리들 그 마음의 그 아주 공격성과 분노심, 공격심, 분노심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래도 불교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고 불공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관세음보살도 알고요. 그 속에서 욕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문득 일어나고 또 남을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속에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불러가지고 그런 마음을, 그런 좋지 아니한 마음을 억누르고 그걸 덮어 씌워서 스스로 그 다스릴 줄 알고 자제할 줄 아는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불자들은 그게 있습니다. 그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큰 덕입니까? 세상 사람들 그거 못 배운 사람들은요, 그냥 마음 내킨 대로입니다. 욕하고 싶으면 욕 사정없이 해버리고, 화내고 싶으면 화 마음대로 내버리고, 공격하고 싶으면 무슨 음모를 꾸며가지고도 그 사람 망하게 한다든지 뭐 상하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주 말하자면 치밀하게 상대를 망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음모를 이제 꾸미죠. 뭐 문득 그는 그 일어나는 마음이야 누구나 다 있지만은 그것을 진행시켜가는, 그래서 그걸 구체적으로 일을 진행시켜서 어떤 상대를 그 손해 보이거나 그 해를 입히려고 하는 그런 일을 진행시키는 그런 일은 없어야죠. 문득문득 일어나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그럴 때 우리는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된다. 그래서 욕이 나가고 공격하는 마음, 이런 말들이 나갈 때 우리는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면은 그야말로 화살이 나가고 칼이 나가는 그 순간에 연꽃이 나간다고 이렇게 이제 표현하거든요. 그런 위치를 우리가 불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들어서 어떻게 하더라도 관세음보살을 불러서 참고 억누르고 견디고 그래서 내 자신을 다스리고 억제해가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잠잠해질 거 아닙니까? 그럼 정신 차리게 되고요. 그래서 본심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렇게 화냈던 거, 욕했던 거, 이런 것들이 후회스럽고, 그래서 아이고 막 잘 몰라서 그런 것을, 뭔가 오해가 있어서 그런 것을, 내가 오해했거나 상대가 오해했거나 또 그 사람이 고의적으로 그렇게 나를 해치려고 했거나 할 것 같으면 그건 이제 불쌍한 마음, 연민의 마음으로 또 그 사람을 어여쁘게 봐야 되고 불쌍하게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 불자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뭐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정작 그렇게 살아오진 못했고, 지금도 사실은 이게 내 살림살이로 완전히 자리 잡지는 못했어요. 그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죠. 우리 불자들이 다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자꾸 이게 이제 그 반복하다 보면은 모두가 이런 그 생활이 우리 살림살이가 돼가지고 뭐 아예 그런 그 분노심이나 공격심이 일어나지 않게 되어야겠죠. 그래서 연꽃으로 화하여서, 참 검수도산 날생칼날에 연꽃으로 화한다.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그 바람직한 마음 씀씀이입니까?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온갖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저절로 그렇게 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헐뜯고 비방하고 공격하고 해치고 그저 뺏으려고 전쟁 일으키고 그저 어떻게 하더라도 자기 영토 더 만들려고 하고, 자기 어떤 지배 영역 더 넓히려고 하고, 또 뭐 어떻게 하든지 자기 소유로 하려고 하고, 그래봤자 인생은, 그 인생도 결국은 원점으로 돌아가고, 그 돌아가야 할 원점은 공인데요. 공이 원점이에요. 어떤 삶을 살았든지 그 삶의 원점은 공입니다. 그런 거 알면은 그렇게 살지를 않죠. 그래서 이런 성인의 가르침, 인생과 세상의 실상을 바로 깨달으신 성인의 가르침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이게 얼마나 큰 자비심입니까? 모진 질병, 이제 돌림병이라고도 하고 유행병일 수도 있고 그렇죠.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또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내 자신이 약풀이 되고 내 삶이 그대로 쌀이 되어 가지고 가난한 중생들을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을 한 가지들 빼오리까. 무엇이든지 이익하다면 어떤 일이든지 다 해야 한다 이거죠. 천검만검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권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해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다 성불하사이다. 참 이렇게 멋진 그 서원, 이렇게 멋진 축원이 또다시 있겠습니까? 정말 읽을수록 아주 신심나고 좋죠. 어릴 때 큰 절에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목탁석 도량 하고, 그 다음에 종성하고 대중이 다 모여서 칠정례하고 부처님 앞에서 아주 맑고 청아하고, 그리고 대개 이제 이런 그 발원문은 어린 사람이 읽어요. 아주 맑고 청아한 음성, 그리고 그 애조가 쫙 깔려있는 그런 그 음성으로 쭉 이렇게 읽으면은 뭐 아주 그냥 그 가슴이 서늘해지죠. 이런 내용의 그런 그 적막한 그런 그 산사의 새벽에 이런 걸 읽고 여기에 모든 대중들이 쫙 그 귀를 기울여서 듣는 그런 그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내용이 좋습니까? 허공끝이 사온들 인해 소원 다하리까. 이 앞에 뭐 얼마나 큰 소원입니까? 그런데 허공의 끝이 없죠. 그런데 허공 끝이 설사 있을지언정 내 소원은 다 할 수가 없다.
이런 것들은 이제 보현행품의 그 표현을 그대로 바꿔놓은 거죠. 중생이 다 하고 중생계가 다 하고 뭐 번뇌가 다 하고 한다 하더라도 내 소원은 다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되어 있죠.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다. 유정무정, 그러니까 뭐 유정은 생명 있는 것, 무정은 돌이나 나무 같은 것들을 뜻하는데, 그런 모든 것들도 다 일체종지, 일체지혜죠. 모든 것을 꿰뚫어 아는 깨달음의 지혜를 다 이루어지다 하는 그런 그 내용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그 발원, 축원 내지 서원의 중요성에 대해서 서두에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예불 끝에 사찰에서 읽는 이산 혜완선사의 발원문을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예불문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